안녕하세요, 꽁치입니다. 코로나 사태로 연기되었던 이공이일 식스 인비테이셔널이 다시 개최됩니다. 식스 인비테이셔널은 오월 십일일부터 이십삼일까지 진행되게 됩니다. 십일일부터 십육일까지는 그룹 스테이지 경기가 진행되고 십구일부터 이십삼일까지는 플레이오프를 진행합니다. 그룹 스테이지 경기는 각 선수진들의 호텔에서 따로 진행하며 플레이오프 경기만 프랑스 파리 중심부에 있는 팔레 브롱야르트에서 열립니다. 이는 선수와 운영진들을 전염병으로부터의 안전과 격리를 시키기 위한 조치입니다. 사실 최초 스크립트에서는 이번 인비테이셔널에 대해서 좀 길게 썰을 풀었는데 그냥 깔끔하게 잡다한 얘기는 다 없애버렸습니다. 어차피 영상의 주 목적은 트위치 드롭스이기 때문에 딱 필요한 얘기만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트위치 드롭스도 마찬가지로 e스포츠 팩을 제공합니다. 구성품은 다음과 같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노매드의 프로리그 세트, 캐슬의 프로리그 세트, 애쉬의 프로리그 세트, 타찬카 식스 인비테이셔널 번들, 그리고 별도의 식스 인비테이셔널 이공이일 부적 두 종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팩에서 나오는 아이템은 세트가 통째로 나오는 게 아니라 개별적으로 나오게 됩니다. 총 열여섯 가지의 아이템과 식스 인비테이셔널 부적 두 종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십일일부터 십육일까지 진행되는 그룹 스테이지에는 네 시간 이상 시청 시 식스 인비테이셔널 부적 한 개가 증정되고 네 시간마다 e스포츠 팩 한 개가 제공됩니다. 주당 최대 세 개를 받을 수 있습니다. 부적 한 개를 제외한 e스포츠 팩은 트위치 드롭스에서 지금 받기를 클릭해 수령해야지 다음 네 시간이 적용됩니다. 이때 나오는 e스포츠 팩은 중복이 뜰 수 있음을 미리 알려드립니다. 십구일부터 이십삼일까지 진행되는 플레이오프에서는 마찬가지로 네 시간 이상 시청 시 식스 인비테이셔널 부적 한 개가 증정되고 매 네 시간마다 e스포츠 팩 한 개가 제공됩니다. 주당 최대 다섯 개를 받을 수 있습니다. 부적 한 개를 제외한 e스포츠 팩은 트위치 드롭스에서 지금 받기를 클릭해 수령해야 다음 네 시간이 적용되게 됩니다. 이때 나오는 e스포츠 팩도 마찬가지로 중복이 뜰 수 있음을 알려드립니다. 드롭스를 연동하는 방법, 주의사항 등 세부 내용은 이전 영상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십일일부터 십육일까지 진행되는 그룹 스테이지에는 A조와 B조로 나뉘어 따로 진행되며 조금 복잡할 수 있으니 사진상의 대진표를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저는 지금까지 소식 전해드리는 꽁치였고요. 다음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